이번 코로나 바이러스로 집에서 쉬는 시간이 많이 있었기에 제가 저희 집에 백야드에 한 열 평이 좀 넘겠네요. 그 정도 텃밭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제가 뭐 야채 같은 거의 별로 키워보지 않은 상태에서 또 자갈이 엄청 많은 이 뒤쪽에 잡초가 나지 않게 자갈을 덮었는데 거기를 다 걷어내고 전혀 거름이 되어 있지 않는 곳을 이렇게 열다섯 가지가 넘는 종류들을 키웠어요. 그런데 한두 가지 외에는 이렇게 잘 자랐어요. 이거는 열무인데요. 한국 열무예요. 근데 참 잘 자라요. 열무가 우리 섬유질이 풍부해서 아주 좋은 음식이에요. 자라기도 잘하고, 이거는 총각무고요. 그래서 여러 번 제가 열무도 담아 먹고, 어, 그리고 또 이 아욱은 처음에 잘 안 자랐어요. 그래서 올게니크 퇴비를 좀 사다가 산에서 나는 낙엽 그런 그, 그 퇴비를 사다가 심어서 이렇게 잘 자랐는데, 이 똑같이 이렇게 씨를 뿌렸거든요. 이것도 아욱인데 이거는 이게 잘 자라질 않아요. 이거는 그런대로 좀 자랐고, 그래서 왜 이러나, 물도 똑같이 주고 아, 태양도 똑같이 보이, 비치는데 생각해 보니까 제가 음식 쓰레기에 마요네즈가 있어서 좀 오래된 거라 그냥 그 쓰레기에 넣, 음식 쓰레기에 넣어서 이렇게 했더니 아마 저 가운데 제가 처음에 땅을 파고 많이 넣었거든요. 아마 이 야채하고 이 아욱하고는 서로 맞지가 않는 것 같아요. 음식 쓰레기 중에서도요, 특히나 기름기가 있는 지방질이 많은 그런 계통의 어, 쓰레기는 어, 많은 양을 그 퇴비로 쓰면은 오히려 채소에 아, 더 자라는데 어, 오히려 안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그냥 일반 그 음식 쓰레기들, 과일 껍질, 뭐 바나나, 또 음식 가진 음식 쓰레기, 계란 껍질 뭐 이런 거는 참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일반 야채 당근 껍질, 양, 양파 껍질, 뭐 바다에서 나는 게 있죠. 게 껍질도 아주 좋고요.
어, 그런데 이 아욱이요, 또 이 굉장히 우리 몸에 좋아요. 그 염증이 많은 사람들 몸 안에나 몸 밖에. 어, 그래서 항암, 항염 작용을 해줘요. 염증 제거. 그리고 또 이노작용이라고 그 소변이 잘 안 나오는 사람들한테는 소변을 깔끔하게 나오게 해주고 또 그 변비에도 아주 좋아요. 그리고 또 이 그, 어, 이거를 한약으로는 동규자라고 그러거든요. 이 아욱이 골다공증에도 아주 좋고요. 특히 여자들 골다공증에 좋고 또 나트륨이 많이 쌓여있는 분들한테 소금기가 있는 그걸 제거해 줄 수 있고요. 그리고 어, 어, 피로가, 우리도 요즘 스트레스로 피로가 많죠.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이 사람들이 지치죠. 이런 때 피로 회복에도 좋고 또 그 단백질도 풍부해요. 그리고 칼슘, 칼륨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고요. 그리고 특히 성장기 어린이들 성장 발육에도 아주 좋아요. 아, 그리고 또 그 골격이 약한 분들, 그런 분들한테도 골격을 튼튼하게 해주는 효과도 있고요. 그리고요, 눈에도 아주 좋은 음식이에요. 그래서 눈의 피로도 어, 감도 많이 덜어주고 또 자외선에 걸려있는 그런 피부들을 많이 진정시켜주는 그런 효과도 있어요. 그래서 이 아욱의 그 성분을 말하자면 참 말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가 그 몇 가지만 가지고도 어, 아주 그 영양분이 풍부한 우리 몸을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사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어, 음식이에요. 그래서 음, 뭐 먹는 음식의 종류는 여러 가지로 만들 수 있죠. 뭐 나물로도 맞춰서 먹어도 되고요. 또 김밥에 어, 넣어서 먹어도 되고요. 또 쌈을 해서 먹어도 돼요. 그리고요, 된장찌개 해서 먹으면 가장 쉽게 먹을 수 있어요. 저는 오늘 저녁에 이렇게 깨끗이 몇 번 씻어서 어, 된장국을 끓이려고 그래요. 일단은 육수를 내려고 그래요. 멸치하고 다시마하고 새우로 육수를 내서 여기에다가 된장을 먼저 풀고요. 육수에다 두부를 잘라 넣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아욱을 넣고 마늘, 깨도 위에 뿌려서 이렇게 먹으면 아주 맛이 있어요.